자, 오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애가3장 19절에서 26절 말씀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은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자주 제가 드리는 이야기입니다만 행복은 천천히 다가와서 한순간에 사라지고 고통은 한순간에 밀려와서 천천히 떠나는 것 같다. 사람들의 마음에는 그런 생각이 늘 있습니다. 어제까지 아무 일도 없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은 막막한 자리에 서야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소망이라는 단어는 이렇게 가벼운 것이었나? 질문이 생깁니다. 나에게 있어서 절망이라는 단어는 이렇게 무거운 것인가 하는 그런 깊은 한숨이 나오기도 합니다. 3주 전에 프로토콜을 만들 때에도 이렇게까지 급작해질 것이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든 이 상황이 우리가 잘 준비해서 해야겠다 생각했지만 한 주가 다르게 그리고 하루하루가 다르게 모든 것이 급박하게 진행됐습니다. 나름 우리 교회도 잘 준비하고 대응 체계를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무척 당황스러운 순간과 시간들을 솔직히 보내야 했습니다. 저희도 그렇지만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더 당황스러우시겠습니까? 한순간에 당연히 출근하고 만나던 모든 사람들과 단절되어져야 하고, 그리고 늘 찾아오고 만나던 단골 고객들과 어느 틈에 먼 자리에 서 있어야 한다는 듯한 느낌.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는 그 모든 설레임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한순간 사라지고 만 것 같다 싶습니다. 그저 처음 우리가 시작할 때 감염을 서로 피하기 위해서 악수를 하지 말고 목례를 하고 팔목 인사 이렇게 할 때만 해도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하는 이 생소한 것도 웃으면서 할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문화처럼 여겨지기도 했었죠.
자가격리라고 하는 참 또 듣지 못했던 새로운 표현도 그래, 이것도 책임감 있고 성숙한 행동으로서 공동체를 생각하는 삶의 태도다라고 좋게 여길 수 있었습니다. 강 건너 불 보듯 할 때에는 이 모든 것이 새로운 문화였고 웃으면서 인사할 수 있었고 자가격리는 성숙한 시민의 삶의 아름다운 모습처럼 쉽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 강 건너 불이 이제 발등에 불이 되는 순간 이제는 모든 것을 웃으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하는 것도 이제는 사람들과 단절된 듯한 느낌과 자가격리라고 하는 것도 이제는 더 이상 새로운 성숙한 시민의 삶의 모습이 아닌 너무나 지치고 힘든 삶의 이야기로 바뀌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바이러스도 문제지만 현실적인 고통도 굉장히 많이 밀려옵니다. 다니던 직장을 어느 순간 미안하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 하는 말 한마디와 함께 그만둬야 하는 많은 성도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 상황 때문에 사랑하는 부모님의 장례도 조문객도 초대하지 못한 채 그저 너무나 비오는 날씨 속에 쓸쓸하게 보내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죽하면 정말 그 하관 예배조차도 드릴 수가 없어서 차 안에서 그저 먼 발치 바라보며 그 모습을 지켜보기만 해야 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ICU에 있지만 들어가서 그 손 한번 잡아줄 수가 없고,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이 수술을 받는다고 해도 주차장에서 발 동동이며 기다리기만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어느 한순간도 생각해보지 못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자가격리, 어쩌면 굉장히 성숙한 시민의식과 새로운 문화처럼 여겨졌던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우리를 지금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맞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자가격리, 이 모든 것이 바이러스로부터는 우리를 지켜줄지는 모르겠지만 사회적 거리두기와 자가격리가 우리들에게 닥쳐오는 경제생활과 우리들의 사회생활을 두려움과 공포로 몰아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한편으로는 나를 보호해 주는 것이면서 한편으로는 우리의 기반이 무너지고 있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죠. 한편으로는 그 바이러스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것인데 다른 한편으로부터는 현실적인 고통으로 내 기반이 무너지는 것을 쳐다봐야 한다는 현실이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하나님 한번 바라보고 정말 내가 소망을 가지고 여기까지 버텨왔는데 나름 내 나름대로 베풀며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며 살아왔는데 그런데 갑자기 마음 한 구석에 피멍이 깊게 시퍼렇게 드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우리 속마음에 듭니다. 열심히 손잡고 달려오다가 한순간 저작거리에서 어머니의 손을 놓쳐버린 아이처럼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에 소리를 질러야 할지 마음이 막막하고 어렵습니다. 얼음 덮은 산길을 가다가 그 빙판길 같은 곳에서 미끄러지며 벼랑 끝을 향해 쓸려 내려가는 자신을 쳐다보면서도 오 하면서도 눈앞에 보이는 어떤 것도 잡을 수 없는 그런 심정 같은 마음이 우리 성도님들 안에 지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쓰라린 마음을 우리 주님은 정말 아시는 걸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쓰라린 마음으로 울고 있는 한 남자, 이 선지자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오늘 그 선지자가 울고 있습니다. 선지자지만 아버지였고 남편이었던 사람, 그 남자가 울고 있습니다. 자신의 심정을 고백합니다. 18절과 19절, 그의 심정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가장 가슴에 아프게 와닿았던 표현이 오늘 이 예레미야의 외침이었습니다. 아마 굉장히 거칠고 탁한 목소리가 이 안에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는 말은 다르게 번역을 하면 여호와께 두었던 마지막 희망이 물거품이 되었다라고 번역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 두었던 나의 마지막 희망이 그것조차 물거품이 되었다. 예레미야가 모든 사람들에게 거절당하고 나라가 망하였을 때 그의 마지막 희망은 하나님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레미야는 그 마지막 희망이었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나의 소망도 물거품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마지막 희망, 그것도 내 삶의 마지막 희망, 여호와마저 나에게 물거품이 되었다. 여러분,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이 심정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얼마나 힘이 들었는지 여기서 예레미야는 자신의 고통을 쑥과 담즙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담즙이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 한글 번역은 그래도 좀 예쁘게 번역했습니다. 원래 말은 뱀의 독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지금 이 재난과 고통이 마치 예레미야에게는 내 몸 안에 퍼지고 있는 독사의 독처럼 여겨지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선지자는 이 고통을 하나님 앞에 외치고 있습니다. 이 고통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이걸 번역하는 많은 번역들이 이걸 1인칭으로 번역해서 내가 기억하겠다라고 I remember로 번역하기도 하고 또 2인칭으로 번역해서 remember이라고 명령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제가 볼 때는 문맥적으로 2인칭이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심정을 느낍니다. 예레미야는 그렇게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살아온 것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겪어야 하는 쑥과 담즙은 주님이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주님, 내 쑥과 담즙을 꼭 기억하소서. 그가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주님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내 쑥과 담즙을 기억하십시오. 내 독사의 독이 퍼지는 것 같은 이 고통을 주님 기억해 주십시오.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레미야의 심정이고 어쩌면 우리 모두의 심정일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쑥과 담즙 같은 고통을 여러분이 기억하지 마십시오. 내 삶의 고통을 기억하지 마십시오. 오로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 내 쑥과 담즙 같은 이 고통을 주님이 기억해 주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소서를 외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맞습니다. 고통의 현장에서 믿음의 싸움은 뭐냐? 저는 이렇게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내 속을 후벼 파는 것 같은 그 트라우마 같은 기억을 주님에게 그 기억을 이식하는 일입니다. 그 고통을 이식하는 일이고 그 기억을 이식하는 일입니다. 내 인생 안에 들어와 있는 뱀 독 같은 기억을 주님의 기억 속으로 이식하고 내 뱀 독 같은 고통을 주님에게로 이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슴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게로, 그리고 주님의 그 사랑을 향해서 기억해달라고 우리가 이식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트라우마에 빠지고 우울증과 낙심에 빠지게 하는 그 고통을 여러분 기억하지 마시고 믿음의 싸움은 그 기억을 주님께로 이식하는 싸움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뱀독을 주님이 담당하셨습니다. 주님이 그 뱀독을, 그 고통을 당신의 고통으로 받아주셨습니다. 그 뱀독에 쓰라린 쑥과 담즙 같은 고통을 주님이 당신의 몸으로 십자가에서 담당하신 줄 믿습니다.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내 기억을 담당하신 그 기억을 당신의 기억으로 바꿔주신 주님 앞으로 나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억을 이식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아픈 기억과 나쁜 기억에 사로잡히면요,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고통이 문제가 아니라 그 고통의 기억을 내가 갖기 시작하면 무너집니다. 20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나.
그 고통을 내가 기억하기 시작하면은요, 내가 낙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고통을 내가 기억하면 나는 낙심하고 우울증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Depression이 오게 됩니다. 이 기억을 주님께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쓰라림보다 깊은 낙심으로 들어가는 것, 고통보다 더 크게 나를 낙심하게 만드는 것은 그 고통을 기억하기 시작할 때, 내가 기억하기 시작할 때 그것은 우리를 깊은 depression으로 빠뜨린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통보다 더 무서운 것은요, 내가 그 기억에 사로잡히기 시작할 때, 고통이 나를 죽이는 게 아니라, 나를 낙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고통에 사로잡힌 갇혀버린 기억이 나를 낙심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예전에 있던 한 선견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선견자가 길을 가다가 전염병이라는 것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선견자는 전염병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네가 저 10만 명이나 모이는 저 도시를 죽음의 도시로 바꾼 전염병이냐라고 물어보자 그 전염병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닙니다. 나는 그저 저 10만 명이 모이는 도시에서 최대한 500명을 죽이는 것을 목표로 했을 뿐입니다. 그 선견자가 질문합니다. 아니, 그렇다면 왜 저 10만 명이나 되는 도시가 저렇게 죽음의 도시로 황폐하게 되어버렸느냐? 그러자 그 전염병이 대답합니다. 전 그저 500명을 죽였을 뿐인데 그들이 그 마음속에 혐오와 미움과 두려움과 이기심에 불타자 그 도시가 죽음의 도시로 바뀌더군요. 저는 이 예화가 가지고 있는, 스토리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도전을 바라봅니다. 500명의 생명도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지만, 그러나 그 모든 도시를 99만 9,500명을 무너뜨려 버린 것은 전염병이 아니라 그 전염병에 갇혀버린 우리의 두려움과 이기심과 미움과 혐오가 99,500명을 죽음으로 몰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스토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고초와 고통보다 더 큰 것은 우리가 그것을 묵상하고 사로잡히고 그 고통의 기억 속에 갇힐 때 우리는 깊은 낙심과 그리고 미움과 이기심과 그리고 혐오에 불탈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바이러스가 우리를 쓰러뜨리는 것은 제한되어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가진 그 갇혀버린 마음이 바이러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쓰러뜨리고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이러스가 무너뜨리는 것보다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과 우리 안에 있는 미움과 이기심의 마음이 이 모든 것들을 쓰러뜨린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내 마음에 있는 쑥과 담즙과 같은 고통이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갇혀버린 나의 기억하는 삶이 우리를 그 자리로 넘어뜨린다는 것을 기억할 때 다시 이것을 우리는 주님의 기억으로 바꿔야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뭘까요? 주님이 이 쑥과 담즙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쑥과 담즙을 기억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나의 것으로 주님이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묵상할 것은 담즙이 아니라 주님이 그 담즙을 담당하셨다는 것을 묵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20절과 21절은 역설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20절은 내가 기억하니 낙심한다 그랬는데 21절은 또 다르게 표현합니다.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음은. 여러분, 무엇을 가슴에 담아둔 겁니까? 왜 20절은 내가 그것을 기억했더니 낙심하게 된다고 했고 21절은 내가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소망이 된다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고난과 고통을 기억하면 낙심에 빠지지만 주님이 그 고난과 고통을 기억하신다는 것을 마음에 담아두면 그 모든 것은 소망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싸움과 낙심의 싸움은 한 끗 차이입니다. 쑥과 담즙을 기억하고 살 것인가? 주님이 쑥과 담즙을 기억하고 계시고 담당하셨다는 것을 묵상하고 마음에 담아두고 살 것인가? 하나는 낙심의 길로, 하나는 소망의 길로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갈 줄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소망의 말씀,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주의 말씀입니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22절, 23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진멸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늘 새롭고 성실하시게 저와 여러분과 새로운 아침으로 다가오실 줄 믿습니다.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그 주님의 성실하심이 여러분의 삶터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라를 잃어버린 예레미야가 부른 노래입니다. 한국에 있을 때 한 어른이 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나는 나라를 잃어버린 인생을 살았다. 그 말 한마디에 그 절망과 낙심과 막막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너희 세대에 나라 잃은 백성으로 살지 마라. 예레미야는 나라 잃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멸하지 아니하신다. 주의 성실이 아침마다 아침마다 늘 새롭다라고 말할 수 있었겠습니까? 한 주간 만에 비즈니스 문을 닫고 직장을 잃어버린 형제 자매님들에게 어떻게 이 노래를 부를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예레미야는 고백했습니다. 24절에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이다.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여러분, 무엇을 잃어버리셨습니까? 이 말은 여호와는 나의 몫이니, 여호와는 나의 월급이니, 여호와는 나의 배당금이니, 여호와는 나의 자산이니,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니. 오늘 이 험한 세상 무엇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것만은 절대 잃지 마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라를 잃어버린 백성 예레미야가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니. 오늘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이겨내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